안녕하세요. 예, 해운TV 정예원입니다. <clears throat> 골때리는 그녀 애청자로서 제일 회부터 지금까지 본방사수를 계속 해왔는데, 에, 저 이번 주 수요일은 그 동계올림픽 때문에 저녁 열한 시에 시작해서 그것은 너무 피곤해서 어제 재방송을 봤는데, 어, 아나콘다 팀이 너무 안타깝게 져갖고 많이 아쉬웠습니다. 여러분들도 보신 분들도 다 느꼈겠지만, 근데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거는, 어, 아나콘다가 아주 잘했었는데 승부차기에서도 이길 수 있었는데 유감스럽게 져서 제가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. 사실 어제 그 승부차기를 보면서 에, 다섯 명씩 찼는데 들어간 골은 다섯 개입니다. 그 액셔니스트에서 세 개를 넣고, 어, 아나콘다에서 두 개 넣었는데 그 골이 다 차는 사람들 방향으로는 왼쪽, 골키퍼 쪽에서는 오른쪽으로 다 들어갔습니다. 그것을 뭐냐 하면 아직 그, 예, 골 때리는 그녀들이 어, 많은 감동과 그 기쁨을 주고 있지만은 아직도 실력도 많이 예, 늘었지만은 아직도 그 프로 선수나 이런 그, 그 국대 선수들에 비하면 아직 수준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그 승부차기 할 때면 그 단순하게 그냥 한쪽만 쉬운 차기 쉬운 쪽으로 선택한다는 것을 설명해 줍니다. 그것 때문에 골키퍼는 그 <clears throat> 현영민 예, 코치도 그 말했지만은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오른쪽을 많이 수비해라 했는데 그 골 먹은 당시 골 먹을 당시 액셔니스트의 장진희 골키퍼나 그 아나콘다의 그 새로운 어, 수문장 노윤주 그 골키퍼도 오른쪽은 조금씩 다 비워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다시 재방송을 보시면 에, <clears throat> 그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골키퍼는 정중앙에 서거나 어제 그 승부차기 같은 경우는 이 골 때리는 그, 특히 골 때리는 그녀에서는 조금 사 대 육 정도 오른쪽에 기울여서 골키퍼를 섰더라면 에, 골 차는 <clears throat> 그 킥, 킥 차는 분들이 엄청난 그 부담감을 가졌을 건데 어제 보면서 그것이 엄청 그 안타까웠습니다. 만약 골키퍼거나 혹은 현영민 감독님께서 이것을 빨리 캐치해 갖고 골키퍼한테 노윤주 예, 골키퍼한테 이것을 알려줬더라면 어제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승, 그 시합이 아니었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안타깝지만은 <clears throat> 뭐 현영민 코치도 좋고 이 점을 예, 빨리 개선해서 다음번에는 예, 꼭 예, 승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